안녕하세요. lowcode 하는 남자 로코남입니다. 오늘은 통합관리 앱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태블릿을 제작을 하고요. 앱 만들기를 누르고요. 스마트폰 형태로 제작을 할게요. 그리고 데이터베이스는 라이브러리를 쓸 거예요. GoToApp이라는 라이브러리를 만들었고요. 이름이랑 수정된 날짜, 수정한 사람은 디폴트로 들어갑니다. 그 외에 링크와 순서를 넣었어요. 주의하셔야 될 거는 리스트가 아니라 라이브러리입니다. 그건 염두에 두시고요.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데이터베이스를 연결을 해야겠죠. 쉐어포인트를 검색을 하고요. 라이브러리를 연결을 했죠. 그 다음에 앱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레이블을 하나 넣고요. 에다가 이름을 넣어 볼게요. 앱 관리 프로그램이라고 적어 줄게요. 그리고 굵게 해서 색깔은 하얗게 그리고 까만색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 볼게요. 너무 옆에 붙었으니까 왼쪽에 여백을 15 정도 주겠습니다. 그리고 갤러리를 하나 추가할게요. 레이아웃에 빈 세로 갤러리를 추가를 해서 GoToApp을 연결을 하고요. 크기를 조절을 할게요. 그리고 안쪽 여백은 다 0으로 만들고요. 템플릿 크기는 100 정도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갤러리에 아이콘을 보여줘야겠죠. 미디어에 이미지를 클릭하고요. 좌측에 붙이고 this item에 썸네일을 보여줄 거예요. 축소판 그림 있죠? 선택하시고 점을 찍고 사이즈를 지정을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아이콘이 나오죠. 아이콘이 나오는데 이게 조금 안 이쁘잖아요. 그래서 저는 동그랗게 만들 거예요. 이미지의 고급 속성에 가시면 쭉쭉 내려갈게요. 여기 있죠? 이 값들을 수정을 해주면 이게 좌측 하단, 우측 하단, 다음에 좌측 상단, 우측 상단 동그랗게 만드는 곳이고요. 이곳에 수치를 변경을 해줄게요. 저는 50으로 다 바꿔볼게요. 50으로 바꾸니까 동그랗게 됐죠? 그리고 그림이 삐져나오지 않게 medium이 아니라 small로 한번 해볼까요? 이거는 맞게 설정을 하시면 돼요. 저는 채우기를 할게요. 채우기를 하고 그 다음에 레이블을 추가하고요. 이름이 들어갈 거예요. 이름을 넣고요. 이렇게 앱 이름이 나오죠. 그 다음에 이제 이 링크로 이동을 해야 돼요. 그래서 버튼을 하나 추가를 하겠습니다. 버튼을 이쪽에다 하나 놓고요. 이동하기라고 적겠습니다. 이동하기라고 테두리 반지름은 0으로 해서 사각형으로 만들고 테두리 색깔을 파란색으로 할게요. 테두리 두께는 1, 배경은 없애고 글자 색깔도 파란색으로 바꿔볼게요. 글자 크기가 너무 크니까 한 18 정도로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크기를 좀 조절할 수 있겠죠. 이러면 그 다음에 여기는 어떻게 할 거냐면 onSelect 속성 가셔서 launch 함수를 쓸 거예요. launch this item에 링크라는 칼럼을 만들었죠. 링크를 클릭하시고 누르면 해당 링크로 이동을 합니다. 보시면 제가 앱 링크를 다 저장을 해놨어요. 그래서 이 launch 버튼을 누르면 이 링크로 이동을 하는 거죠. 클릭을 하면 보실게요. 근태관리 앱이 나오죠. 이렇게 관리를 합니다. 이게 조금 구분이 좀 되면 좋으니까 크기를 좀 줄이고요. 너무 크네요. 이게 너무 크니까 줄이고 가운데로 맞추고 그다음에 밑에 사각형을 하나 넣어서 선을 하나 만들게요. 높이를 1로 바꾸고요. 색깔은 회색으로 할게요. 회색으로 바꾸고요. 밑으로 쭉 내릴게요. 높이를 줄여서 이렇게 하면 좀 구분이 되겠죠. 이렇게 여기까지 됐으면 편집을 할 수가 있어야겠죠. 편집도 해야 되고 앱을 추가해야 되고 그리고 삭제도 해야 되고 순서도 바꿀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기능들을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앱을 추가할게요. 버튼 하나 만들고요. 쪽에 붙여서 앱 추가라고 적을게요. 배경을 다 지우고요. 으로 내리고 글씨도 너무 크니까 20 정도로 줄일게요. 더 작아도 될 것 같죠? 18 정도 줄여볼게요. 그럼 이제 앱 추가 버튼을 누르면 앱이 추가가 되게 할 거예요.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게 뭐냐면 이게 라이브러리예요. 그러다 보니까 첨부 파일 컨트롤러가 안 떠요. 폼을 만들면. 삽입을 해볼게요. 편집할 양식을 클릭하고 라이브러리를 선택하면요. 쭉 내려보고 필드 편집해서 필드를 추가해서 첨부 파일을 넣고 싶은데 보시면 첨부 파일을 넣는 필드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지난 강의에서 설명드리긴 했는데 리스트의 폼을 하나 만들어야 돼요. 지금 리스트가 연결이 안 돼 있으니까 리스트를 하나 추가를 해볼게요. 데이터를 추가해서 쉐어포인트 아무 리스트나 선택을 하고 연결을 했죠. 그 다음에 양식을 삽입하고 아까 선택한 리스트를 클릭을 해줄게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에 보시면 첨부 파일 컨트롤러가 이렇게 있죠. 이걸 복사해서 바깥에다가 붙여 넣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폼은 필요가 없어요. 지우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 리스트도 제거를 할게요. 앱 추가 버튼을 일단 눌렀을 때 팝업이 뜨게 할 건데요. 앱 추가는 update context edit이 1 이라고 지정을 해볼게요. 앱 추가 버튼을 누르면 edit이 1이 되죠. 그리고 이 첨부 파일 컨트롤러 같은 경우는 edit이 1인 경우에 디폴트가 blank겠죠. 그러면 그거를 구현을 해볼게요. 만약에 edit이 1인 경우는 blank예요. 그리고 그렇지 않은 경우는 수정이니까 이 갤러리에 선택된 값이 나와야 돼요. 갤러리 1.selected. 항목 링크를 이렇게 눌러 주실게요. 근데 오류가 나요. 왜냐면 이 항목 같은 경우는 테이블로 들어가요. 그래서 이렇게 대괄호로 묶어 주셔야 돼요. 됐죠? 그 다음에 이제 불필요한 수식들은 다 지워주세요. 다 삭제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게 우리가 이제 edit mode일 때 뒤에 게 보이면 좀 헷갈리잖아요. 그래서 사각형을 하나 추가하고요. 컨트롤러는 제일 앞으로 와야겠죠. 색깔을 하얀색으로 하는데 투명도를 조금 줘볼까요? 10 정도? 이 정도 주면은 깔끔하겠죠? 첨부 파일 컨트롤러는 아래쪽에 내리고요. 글씨 좀 줄일게요. 너무 커요. 줄이고, 그 다음에 필요한 게 어떤 거냐면 앱 추가 버튼을 눌렀을 때 레이블이 하나 더 뜨면 좋겠죠. 레이블을 하나 더 띄워도 되고 이걸 이름을 바꿔도 되는데 저는 레이블 하나 띄울게요. 이거를 복사를 해서 붙여 넣고요. 여기에 앱 추가하기라고 적을게요.
이것도 어떻게 할 거냐면 만약에 edit이 1인 경우는 앱 추가하기고요. edit이 2인 경우는 앱 수정하기라고 적을게요. 1일 때는 추가하기고 2일 때는 수정하기가 돼요. 이렇게 되면 아이콘을 하나 추가하고요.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아무거나 넣고 우측에서 바꾸는 게 조금 빨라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작업하고 있어요. 흰색으로 바꿔주시고요. 여기다가 또 변수를 걸어줘야겠죠? edit은 0으로 할게요. 그러면 0일 때 안 보이게 되겠죠. 이 컨트롤들을 보이게 해야겠죠. 변수에 따라서 1 또는 edit이 2인 경우 보여줄 겁니다. 앱을 추가할 땐 변수가 1이 되고 앱을 수정할 때는 변수가 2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1일 땐 추가, 2일 땐 수정하기 맞죠? 그리고 이제 수정을 하려면 여러 가지가 필요한데 첫 번째로 이제 텍스트 입력 눌러서 앱 이름이 들어가야겠죠. 이쪽도 똑같이 설정을 해줘야 돼요. 여기 이제 디폴트 값을 만약에 edit이 1이면 blank죠. 아니면 갤러리 1에 selected 이름 값이 들어가 줘야겠죠. visible도 마찬가지로 아래와 똑같이 수정을 해줄 거예요. edit이 1 또는 edit이 2인 경우만 보여줄 겁니다. 그리고 이거를 그대로 복사를 해서 아래쪽에 붙여 넣고요. 여기에는 링크가 들어갈 거예요. 링크를 적어 줄게요. 링크는 좀 기니까 아래쪽에 좀 내리고요. 그 다음에 또 해야 될 게 뭐냐면 순서를 지정을 할게요. dropdown을 아래에 넣고요. 근데 이 dropdown은 어떻게 할 거냐면요. 이 갤러리에 있는 값이 몇 개인지 계산을 해서 플러스 1만큼 넣을 거예요. 좀 헷갈리는데 일단 visible 먼저 정리하고 제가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edit이 1 또는 edit이 2인 경우만 보여줄게요. 앱 추가에 시퀀스를 쓸 건데요. 시퀀스에 max 값을 넣어야겠죠. go to app의 order 값에 max를 넣으면 되겠죠. 위임 경고가 뜨긴 하는데 지금 우리가 만들 앱이 통합 앱 관리이기 때문에 이게 500개가 넘진 않을 거예요. 맥시멈 2000개인데 앱을 2000개나 이렇게 만들어서 통합 관리하진 않을 거기 때문에 그냥 무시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제 6까지 있죠. 6. 지금 5, 6, 맥시멈이 6이죠. 그래서 플러스 1을 할게요. 그리고 이 값을 복사를 해서 디폴트 값에 넣을 건데요. 디폴트에 max 값을 넣을 거예요. max sequence value 값을 넣으면 가장 마지막 숫자가 나오겠죠. 시퀀스에 플러스 1을 해서 7부터 1까지의 숫자가 나오고 그 중에 max 값을 디폴트로 가져왔어요. 그래서 앱을 추가할 때는 항상 이 순서에 가장 마지막 숫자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별도로 내가 따로 입력을 안 해도 편하게 이렇게 넣을 수가 있겠죠. 디폴트를 보시면 이 max 값을 써야 되는 경우는 앱을 추가할 때죠. 앱을 수정할 때는 원래 값이 나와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edit이 1인 경우는 max 값이고 그렇지 않으면 갤러리 1에 selected order가 되겠죠. 이렇게 넣으면 디폴트 값이 설정이 됩니다. 여기까지 됐어요. 그 다음에 X를 누르고요. 여기도 지정을 해줘야 되는데 이 값을 그대로 가져와 볼게요. 아이템 값을 그대로 복사를 해서 쪽에 붙여 넣을게요. 그러면 테이블이 만들어졌겠죠. 그 다음에 디폴트 값을 변경을 해줄 건데요. this item의 오더 값이겠죠. 그러면 얘를 바꿔서 순서를 정할 수가 있어요. onChange 속성에 들어가셔서 바로바로 바뀌게 만들어 볼게요. fetch를 쓰고요. go to app에 this item이죠. this item의 오더 값이 갤러리 2의 selected의 value 값으로 바뀌게 만들면 됩니다. 그러면 이 순서가 마음대로 바뀌겠죠. 그렇죠? 1, 2, 3으로 바꿀게요. 그리고 이 go to app에 sorting을 좀 할게요. 오더 값으로 sorting을 하면 이제 얘를 1로 바꾸고요. 얘를 2로 바꾸면 순서가 이렇게 바뀌어서 보여지겠죠. 다시 이제 앱 추가로 들어가셔서 저장을 한번 해볼게요. 이 값들을 갤러리에 보내줘야 돼요. 갤러리에 보내려면 첨부 파일이 있기 때문에 파워 오토메이트를 사용해야 됩니다. 파워오토메이트 들어가시고 만들기를 누르시고요. Insert Cloud 흐름에 파워 앱스에서 호출할 때를 트리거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앱 관리 프로그램 파일 업로드라고 적어줄게요. 그리고 만들기를 누르고요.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요. 호출할 때 여러 가지를 받아올 거예요. 첫 번째로 파일을 받아와야겠죠. 파일을 받아오고요. 두 번째로 링크를 받아올 거예요. 세 번째로 숫자인 오더를 받아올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는 숫자로 이게 이제 수정인지 아니면 새로 만드는 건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그걸 넣어 줄 거고요. 마지막으로 파일 링크를 추가로 넣어 줄 거예요. 이게 왜 필요한지는 나중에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까지 됐으면 이제 조건을 걸어야 돼요. 작업을 추가하고요. 조건을 어떻게 할 거냐면 edit 값이 1인 경우는 파일을 새로 만들어야겠죠. 쉐어포인트 들어가셔서 파일 만들기가 있어요. 파일 만들기를 클릭하고요. 해당 쉐어포인트 라이브러리를 선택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파일 이름은 보시면 file name이 있죠. 그리고 file contents는 file content bytes를 가져올게요. 이렇게 해서 파일이 만들어졌어요. 그 다음에 파일 속성을 업데이트 해줘야 돼요. 쉐어포인트의 마지막에 보시면 파일 속성 업데이트라고 있어요. 이걸 클릭을 해줄게요. 그리고 쉐어포인트 라이브러리를 선택을 해줄게요. Go to app이 있죠. 그리고 ID는 파일 만들기에 ID 값을 가져와야겠죠. 그래서 여기서 수정이 될 건 링크와 오더죠. 이 링크 값을 파워앱스에서 가져온 링크 값을 넣고요. 오더도 파워앱스에서 가져온 오더 값을 넣습니다. 됐죠? 이제 만약에 1이 아닌 경우, 2인 경우에는 파일을 바꿔줘야겠죠. 업데이트에서 쉐어포인트 들어가셔서 파일 업데이트라고 있어요. 클릭을 해주고요. 여기서 중요한 게 뭔지 한번 말씀드릴게요. 먼저 라이브러리를 선택을 해요. 그리고 파일 식별자가 있죠. 이 식별자를 할 건데 Go to app에 아무 파일이나 선택을 할게요. 그리고 요 이제 이름이 있잖아요. 이 이름을 동적 컨텐츠에서 가져올 건데 file link라고 있죠. 요거를 붙여 넣을게요. 파워 Apps에서 파일명을 file link라는 변수로 저장해서 Automate로 보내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file link라는 변수를 넣었던 거죠. File contents는 마찬가지로 file content bytes로 선택을 해줄게요. 그리고 얘도 똑같이 파일 속성을 업데이트 해야겠죠. 얘를 그냥 복사를 해볼까요? 작업 붙여넣고요. 복사를 하는데 id 값이 앱에서 전송한 id 값이어야겠죠. 아, 제가 하나 누락했네요. 여기 id 값이 또 들어가야 돼요. Id라고 적어줄게요. 그래야 어떤 파일인지 얘가 찾을 수 있죠. Id는 파워앱스에서 호출한 id 값을 넣어줄 겁니다. 그리고 링크랑 오더는 똑같이 업데이트를 할 거예요. 저장을 누를게요. 이제 준비가 끝났죠? 다시 앱으로 가셔서 파워오토메이트 연결을 할게요. 흐름 추가 누르시고 앱 관리 프로그램 파일 업로드라는 instance가 생성이 됐죠. 클릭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버튼을 하나 더 삽입을 할게요. 삽입하고 이 버튼도 역시 visible을 바꿔줘야겠죠. Visible 들어가셔서 변경해주고 저장을 할 건데 등록이라고 바꿔줄게요. 이것도 이제 글자를 바꿔줘야겠죠. 만약 edit이 1이면 등록이고 아닌 경우는 수정이라고 표시를 할게요. 그 다음에 onSelect 속성 들어가셔서요. 이제부터 조금 중요하니까 집중해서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Automate를 실행을 할 건데 앱 관리 프로그램 파일 업로드 이렇게 뜨죠. 여기 run 누르시고요. 지금 가로를 치면 아까 여기 저장했던 이 순서 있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 여섯 개가 순차적으로 이렇게 표시가 돼요. 처음엔 파일, 그 다음 텍스트, 넘버, 넘버, 텍스트, 넘버 2. 이게 이 순서예요. 파일, 텍스트, 넘버, 넘버, 텍스트, 넘버. 그렇죠? 이 순서로 되니까 요거를 이제 설정을 한번 해볼게요. 먼저 파일은 이건 외워주시는 게 좋아요. Name, file name은 여기 있는 걸 끌어와야겠죠? 점 attachment에 파일 첨부 컨트롤러는 테이블 형태이기 때문에 first 값에 name을 가져오고요. Content bytes는 마찬가지로 first 값을 가져오는데 복사할게요. Value 값을 가져오겠죠? 잘못 들어간 건 지우고요. 중괄호를 닫아줄게요. 그 다음은 텍스트죠. 먼저 이름이 들어가야 돼요. Text input 값을 여기 넣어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넘버죠. 그 다음 넘버가 order, 그 다음에 edit mode였죠. 이렇게 order 값을 dropdown 값을 복사해서 selected 값을 넣어줄게요. Value 값을 넣고요. 그 다음에 edit mode였죠. Edit mode는 변수를 그냥 넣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텍스트죠. 이제 파일명을 넣어야 되는데 갤러리 1에 selected 파일 이름이라고 있어요. 파일 이름 확장자명을 포함해야 돼요. 그래야 제대로 된 값을 가져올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id 값은 갤러리 1에 selected id 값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하면 실행이 되겠죠? 앱을 추가하던 수정하던 모든 값에서 확장자명과 id를 가져오는데 이 조건에 보시면 파일을 만드는 경우는 해당 변수를 쓰지 않아요. 그래서 끌고 와도 상관이 없어요.
지금 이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둘 다 끌고 온 거예요. 이렇게 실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팝업이 사라져야겠죠. edit은 0으로 변경을 해줄게요. 그리고 데이터를 한번 refresh를 하면은 업데이트가 바로 되겠죠. 여기까지 저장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edit 아이콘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삽입하고요. 아무거나 넣고 여기서 이제 변경해 줄게요. 편집이 있죠? 좀 줄이고요. 삭제 버튼도 하나 만들게요. 바꿔서 휴지통 모양으로 변경을 하고요. 색깔을 조금 바꿔볼게요. 회색으로 변경을 해볼게요. 조금 더 연하게 바꾸고요. 사이즈 너무 크니까 여백을 조금 줄게요. 그래서 edit을 누르면 update context edit이 2가 돼야겠죠? 클릭을 하면 팝업이 뜨게 됩니다. 삭제 버튼을 누르면 이제 앱이 삭제되게 만들 거예요. 항상 앱을 만들 때 삭제를 할 때 버튼을 누르자마자 삭제가 되면은 예를 들어서 내가 이동하기를 누르려고 눌렀다가 삭제 버튼을 누르면 삭제가 돼서 다시 등록을 해야 되는 문제가 발생하잖아요. 그래서 삭제 버튼을 항상 저는 팝업을 띄웁니다. update context edit이 3이 되게 할 거예요. 그러면 이제 팝업이 뜨겠죠. 레이블을 하나 추가하고요. 크기를 크게 키울게요. 그리고 색깔을 흰색으로 해서 안 보이게 하고요. 가운데로 넣고 세로 맞춤은 위로, 위쪽에 여백을 한 250 정도 줄게요. 그러면 아래로 내려오죠. 그리고 텍스트를 어떻게 할 거냐면 gallery.selected. 이름을 and 삭제하시겠습니까? 라고 적어줄게요. 그러면 달력 앱을 삭제할 거냐고 한 번 더 물어보겠죠. 좀 굵게 할게요. 버튼을 하나 삽입을 해서 예, 아니요 라고 적어줄게요. 디자인은 마음대로 바꾸시면 됩니다. 저는 아까 했던 이 파란색으로 바꿔볼게요. 조금 줄이고 가운데다 놓고요. 글씨도 너무 크니까 20 정도 줄이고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아니오를 누르면 update context edit이 0이 돼야겠죠. 얘를 눌러도 변수값이 0으로 변해야겠죠. 그리고 삭제를 해줄 건데 remove 함수를 쓸 거예요. remove go to app에 gallery 1 selected 값을 지워줄 거예요. 이 버튼과 레이블에 visible 값을 지정해 줘야겠죠. edit이 3일 때만 표시가 되게 할 겁니다. 그러면 삭제 버튼을 누르면 뜨고 아니요 누르면 사라지겠죠. 그 다음에 이제 앱 추가를 눌러서 이게 디자인을 조금 바꿔볼게요. 테두리를 좀 얇게 바꾸고요. 회색으로 색칠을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반지름은 저는 없는 게 더 낫더라고요. 반지름 다 없애고요. 마찬가지로 갈매기형 수장을 안 보이게 하고 모양만 회색으로 표시를 할게요. 테두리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해주겠습니다. 얘도 테두리만 변경을 할게요. 그리고 이제 이게 각각 뭔지 헷갈리니까 옆에다가 레이블을 하나씩 추가를 할게요. 레이블을 추가를 하고요. 얘는 이름이죠. 그리고 글씨는 두껍게 표시를 하고요. 정렬도 가운데로 해서 visible을 또 수정을 해줘야겠죠. 1 또는 edit이 2인 경우만 보여줄 거예요. 복사를 해서 아래쪽에도 붙여놓고요. 얘는 링크죠. 그리고 얘도 복사를 해서 순서라고 적어줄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이콘이죠. 아이콘도 넣어주면 완료가 됐어요.
얘도 조금 디자인이 별로 이쁘지가 않으니까 수정을 좀 해볼게요. 테두리를 파란색으로 바꾸고 글씨도 진한 파란색으로 변경을 해주고 테두리 반지름을 50을 줘서 동그랗게 만들게요. 가운데다 놓고요. 조금 더 줄여볼까요? 이제 저장을 하시고요. 링크가 한 줄로 보이니까 좀 헷갈리죠? 이걸 여러 줄로 바꿔줄게요. 14 정도로 줄일게요. 어차피 얘는 글씨 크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서 이렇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X 누르고 자, 이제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달력 앱을 지웠다가 제가 다시 추가를 해볼게요. 일단은 이걸 그대로 복사를 하고 삭제를 하겠습니다. 삭제가 됐죠? 그 다음에 앱 추가에 달력 앱이라고 적고 값을 넣었죠? 그 다음에 순서 넣고 이미지를 다른 걸 한번 넣어볼게요. 원래 있던 이미지 한번 찾아볼게요. 이미지를 넣고 저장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정상적으로 작동이 됐죠? 지금 Automate가 돌아가고 있어서 지금 보여지지 않는데 refresh하면 보여질 거예요. 보이가 떴죠? Automate를 가시면 정상적으로 동작이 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근데 보이라고 저장이 됐네요. 이게 지금 오류가 있는 것 같아요. 뭐가 오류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지금 파일을 만들 때 파일 이름을 file name으로 해서 그런 것 같은데, 그러면 이 값을 조금 변경을 해볼까요? 앱을 추가할 때 여기에 등록을 누르는데 file name을 이름값으로 넣으면 정상적으로 동작을 할 거예요. 근데 지금 아마 문제가 있을 거예요. 뭐냐면 file name이 이 값으로 들어가면요, 이게 JPG인지 PNG인지 어떤 형식의 파일인지 구분을 못해요. 여기 올라간 파일이. 그래서 여기 올라간 파일에서 확장자명을 가져오고 그 값을 포함해서 저장을 해야겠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레이블 하나 추가할게요. 간단하게 볼 수 있게. 그리고 이 파일 첨부 컨트롤러 복사를 하고요. 자, first 쓰고 attachments에 점을 찍고요. name을 클릭해 볼게요. 그리고 파일을 아무거나 첨부를 할 겁니다. 보시면 girl.jpg라고 뜨죠. 여기서 제가 오른쪽에서부터 데이터를 가져올 거예요. 왜냐하면 확장자가 필요하니까 오른쪽에서 확장자를 가져올 건데 얼마까지 가져올 거냐면 find 점 그리고 이 name에서 가져와야겠죠. 그러면 이제 하나를 더 가져오니까 마이너스 1을 할게요. 확장자를 가져올 수 있겠죠. 요거를 복사를 하세요. 그 다음에 이 변수 값에 and를 써서 확장자명도 같이 넣어줄게요. 다시 한번 추가를 해볼게요. 자, 이제 다시 지워보고 지금 전체적으로 이 순서가 좀 잘못 들어간 것 같아요. 지금 달력 앱으로 저장이 됐죠. 얘가 지금 수정이 잘못되고 있는 거 보니까 한번 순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링크가 들어가야 되는데 제가 이걸 잘못 넣었네요. 이게 1-1이었죠. 이거를 잘못 넣었으니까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달력 앱으로 저장을 하면 또 Automate가 돌겠죠. Automate 한번 보시고 정상 작동한 걸 보실 수가 있어요. 데이터를 리셋을 하면 달력 앱이 추가가 됐죠. 그리고 클릭하면 정상적으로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링크 한번 이동해 볼게요. 달력 앱이 나오죠. 순서도 1번으로 바꿔보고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추가를 할게요. refresh 버튼이 필요할 것 같아요.
앱을 추가할 때 여기 이제 refresh를 하긴 했는데 Automate가 돌다 보니까 시간이 좀 부족해요. 그래서 refresh가 안 돼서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타이머를 사용해서 특정 시간 이후에 refresh하는 방법이 있고 그렇지 않으면 여기 그냥 간단하게 아이콘 하나 넣어서 refresh 되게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이콘 하나 상단에 추가하고 다시 load라고 되어 있죠. 클릭하고 하얀색으로 바꿔주고요. Refresh를 할게요. 이 두 개는 제일 뒤로 보내야겠죠. 순서 바꾸기 맨 뒤로 보내고요. 이렇게 하면 이제 refresh를 해서 바로바로 볼 수가 있겠죠. 수정도 한번 해볼까요? 이 보이 앱이 지금 잘못 들어갔으니까 이걸 수정해 볼게요. 파일을 첨부해서 달력 만들기 사진을 한번 추가를 해볼게요. 그리고 얘는 지우고요. 수정 버튼을 누르면 이제 Automate가 돌았을 거예요. 지금 쉐어포인트 리스트 보시면요. 클릭을 해볼게요. 사진이 바뀌었죠. 파워앱스에서 이걸 바로바로 인식 못하는 오류가 있더라고요. 지금 제가 이름을 바꿨는데 이름이 안 바뀌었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파일을 업데이트할 때 식별자를 그대로 가고 이름을 그대로 가져가서 그렇거든요. 여기서 제목도 한번 바꿔볼게요. 그러면 제목을 file name으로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수정을 한번 해볼까요? 근태관리 앱을 수정을 할게요. 파일 지우고 파일 첨부를 해서 이 사진을 한번 저장을 해볼게요. 수정 버튼을 누르면 저장이 됐을 거예요. 쉐어포인트 리스트 들어가셔서 보시면 근태관리 앱을 클릭해 볼게요. 사진이 바뀌어 있죠? 바뀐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이제 한 가지만 더 해볼게요. 통합관리 앱의 특징이 뭐냐면 이거를 이제 수정하고 고칠 때 아무나 들어와서 수정하면 안 돼요. 권한이 있는 사람만 수정을 하는 게 맞겠죠. onStart 속성에 변수를 하나 걸어줄 거예요. Set을 하고요. Admin이라고 변수를 지정을 해줄게요. Admin은 user 이메일 값을 가져올 거예요. 그리고 수정을 못하게 막아야 되니까 edit과 삭제 버튼만 관리자가 수정할 수 있게 바꿔보겠습니다. Visible에 admin이 관리자와 동일한 경우 이때만 보여줄 거예요. 저는 관리자인데 안 보이는 이유가 앱을 실행을 할 때 변수가 지정이 안 돼서 그런데 실행하면 다시 보일 거예요. 그래서 일반 유저들은 이렇게 보이고요. 관리자가 접속을 하면 이렇게 보이겠죠. 이게 여러 명일 수도 있잖아요. 이런 경우 어떻게 하냐면 in을 쓰면 돼요. In을 쓰고 여기다가 콤마를 해도 되고 뭐 세미콜론을 해도 되고 그 다음 사람 이메일을 적어주시면 쭉 있는 이 텍스트 안에 내 이메일이 들어오는 경우에 다 해당이 되기 때문에 보여지게 됩니다. 이번 강의는 구독자께서 요청 주신 건이고요. 어려운 기능은 아니지만 실제 앱을 여러 개를 만들다 보면 통합관리 앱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오늘 알려드린 이 기능들을 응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강의 듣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